자동차 안에 몸 싣고 일터가는 길은 늘 침묵의 시간이다. 창밖에 지나가는 것은 늘 그렇게 지나보냈다. 여름 한낮에 작렬하는 태양에 매미도 목청껏 울고 있었다. 갑자기 찾아온 먹구름과 쏟아지는 소낙비에 그 소리만 눈물처럼 들으며 쉬어간다. 급히 찾아간 움막에서 어찌할 수 없는 나만의 공간 속의 멈춰진 시간이었다. 빗소리 들으며 떠오르는 모습들, 커피를 마시며 그의 향기를 느끼며 옛 추억의 노래 부르며 그냥 쉴 수밖에 없었다. 비 그친 후 텃밭에 상추, 고추 따다가 삼겹살에 막걸리 마시며 노래를 불렀다. 이것이 참 행복이 아닌가 싶다. 아침 태양이 노을되어 붉게 물들 때 더욱 뜨겁게 살아야 하는 이유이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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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가 있어요?
잘하셨어요.
뜨겁게 살아야 된대요.
잘하셨어요.
네, 네.
잘하셨어요.
어.
주세요.
네.